스위트 안하이. 오호호호. 오늘은 귓바퀴 <laughs> 교체 방법을 알려주겠다. 애꽁! 우리 교체편도 이렇게 다 있으니까 헤헤 교체 영상들 참고해보아. 귓바퀴는 그래도 비교적 좀 쉬운 편이야. 요 바깥쪽에 있기도 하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. 헤헤헤헤. 그리고 교체 연습을 좀 아문 귀에 해봐야 우리 친구들이 어, 요즘에 나가지 못하는 일이 생기거나 샵이 너무 멀거나 급하게 빼야 될 일이 생겼을 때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싹 뺄 수 있잖아. 근데 왜 너가 빠지냐? 나는 매번 샵 가는 게 그렇게 귀찮더라고. 샵도 잘 안 가고. 자, 그래서 귓바퀴 이렇게 할 때 잘 안 들어가잖아. 그러면 뭐 연고를 살짝 묻혀서 넣으면 그래도 부드럽게 싹 들어가거든. 만약에 다 아직 아물지 않은 귀면은 항생제 연고 이렇게 싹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, 다 아문 귀면은 뭐 바세린 같은 거 있지. 그런 거 조금 해가지고 쏙 넣으면 돼. 이 피어싱들은 다 소독을 먼저 해야 돼. 우리 세척 소독편도 알려줬지. 소독 다 맞춰서 그 소독약이 다 마른 뒤에 혹은 휴지로 닦아낸 다음 이렇게 연고를 쏙 싹 귓바퀴 구멍에다가 슥 이렇게 돌려가면서 구멍의 길을 찾아줘. 근데 만약에 어 조금 들어가고 뒤에가 잘 안 뚫릴 때가 있잖아. 그러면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보는 거야. 뒤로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쓱쓱쓱 여기도 연고 묻혀갖고. 근데 만약에 이, 이러면 안 돼. 여기 앞에다가 구멍 넣은 다음에 다시 이거를 연고에 탁 묻히면 안 돼. 그럼 지지야. 면봉에다가 연고를 덜어서 여기다 묻혀주는 거. 절대로 여기에다가 지지가 들어가면 안 돼. 죽기 싫으냐. 그러면 이 연고 오염돼서 버려야 되거든. 그래서 뒤에도 이렇게 길을 이렇게 따따따따 만들어주고 쏙쏙쏙쏙 이렇게 넣어봐. 무작정 확 힘으로 하면 귀 아야하니까 잘해. 아야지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앞뒤로 이렇게 했으면 뒤를 손가락 이렇게 만져보면서 어, 이 피어싱 끝이 만져진다. 어, 이리로 오면 되겠네 하면서 감각을 다 이렇게 해봐. 집중해봐. 쏙 넣으면 돼. 자, 볼 귀가 셀프로 할 땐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. 볼 여기다 딱 대고
오른쪽으로 돌려주면 돼. 귀 뒤에 있잖아. 귀 뒤에 있는 거는 이렇게 오른쪽으로, 앞에 있는 건 왼쪽으로 돌려주면서
꽉 조여줍니다. 그리고 손이 미끄러우면 잘 안 조여지고 잘 안 되니까 휴지로 양쪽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쫙 조여. 그럼 휴지 그 빡빡해가지고 잘 돼. 알았지? 자, 이렇게 귓바퀴 교체를 하면 되고 연습을 조금씩 잘 해봐야지. 그렇다고 막 아픈 귀에다가 막 계속 뺐다 꼈다 뺐다 꼈다 뺐다 꼈다 막 만지기 놀이 막 하면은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아야야. <laughs> 그러면 우리 교체도 잘 해서 예쁘게 해. 아야지? 아야냐 마이야. 그러면 수고빠이야.